요양원 규정상, 모든 병원에 대한 규정상 1인실로 가정을 했을 때 6.6제곱이 넘어야 됩니다. 그것도 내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경. 6.6제곱이 안 넘게 되면 이건 다시 방을 만들어야 돼요. 할머니들이 이제 거동이 불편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안전바를 짚고 가시거든요. 틀을 만든 상태에서 여기다가 안전바를 설치해서 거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 작업을 꼭 하셔야 되는데, 뭐 바닥에서 한 850 정도 높이로 이 몰딩을 설치한 후에 안전바를 짚고 갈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문 사이즈인데요. 이 문 사이즈 보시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침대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? 침대가 들어가기 위해선 이 문이 열렸을 때 내경이 1000이 나와야 됩니다. 내경이 1000. 침대를 뺐다가 나왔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요양원 같은 경우는 항상 문의 내경 사이즈를, 이 가로 사이즈를 1000 이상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문이 다 크게 이렇게 열렸을 때 1000 이상의 사이즈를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.